안녕하세요. 마케팅 가치를 연결하는 Value Creator입니다. 오늘은 마케터가 추천하는 마케팅 책 Best 5에 대해서 특별히 준비를 해봤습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자, 마케터가 추천하는 마케팅 책 Best 5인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린 책이고요. 우리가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마케팅을 하는 대상, 사람의 심리를 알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기 구독자분들께 마케터가 추천한 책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, 뇌 욕망의 비밀을 풀다라는 책입니다. 자, 이 책은 사람의 소비 심리를 이야기하는 책인데요. 저자가 심리학 박사학위를 취득한 독일의 유명 경제학자로서 마케팅과 마케팅 뇌과학 그리고 경제학을 접목해서 신경 마케팅 분야의 최고 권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의 성격을 분석하고 그들이 지닌 어떤 감정의 어떤 무게들에 대해서 사람의 유형을 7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. 굉장히 좀 흥미로운 책이었는데요. 사람의 뇌 구조에 맞게 어떤 광고 메시지를 전달하면 그 사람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어떤 힘을 가지기도 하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담은 흥미로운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요. 이 책 아마 워낙 유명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읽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선전의 귀재 에드워드 베네이스라는 사람인데요. 사실 뭐 마케팅보다 광고 계통에서 워낙 유명한 책이기도 합니다. PR의 아버지 선전의 귀재 저자는 대중심리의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을 결합해서 최초로 선전과 홍보에 이용을 했고요. 그것을 이제 과학적으로 정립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참고로 이 저자는 우리가 심리학자 유명한 프로이트의 조카이기도 합니다. 자, 전설적인 PR 이론서답게 그 이름값을 충분히 한다고 생각하고요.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고도의 PR 전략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담은 책입니다. 조금이라도 광고 속에 숨겨진 사람의 어떤 진짜 동기를 보는데 안목을 길러줄 수 있는 책이라고 해서 추천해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에 당신의 욕망이 보인다라는 책입니다. 그 데이터 분석하는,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그 유명한 송길영이라는 사람의 책인데요. 우리가 어떤 경쟁사 분석보다는 사람의 마음과 그 고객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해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데이터는 사실은 뭐 어떤 프로그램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하지만 그 데이터 가지고서 분석하는 것은 사람입니다. 그래서 사람의 관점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. 그래서 이 책은 뭐 기존의 마케팅 책보다는 뭐 이론보다는 더 흥미롭게 읽었던 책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빅데이터가 이 마케팅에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돼서 추천을 드리고요. 자, 그 밖에 이제 네 번째 책이죠. 마케터의 문장이라는 책입니다. 자, 저자는 일본 사람인데요. 이 사람은 이제 글쓰기 스킬로 연수입을 뭐 10배 정도 올렸다고 합니다. 네. <laughs> 자, 이 책은 사실은 혼자만 알고 싶은 책인데요. 이 마케터의 문장이라는 이 책은 마케팅하는 저자가 실제로 이제 글을 쓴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마케터는 사실 글을 좀 더 잘 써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책장을 이렇게 펼치면 흥미롭고 좀 재미가 있고요. 초급부터 중급, 그 다음에 고급까지 단계별로 좀 소개가 돼서 좀 쉽게 초보자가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가장 좋은 문장은 그 다음이 궁금해지는 글이죠. 뭐 요거는 뭐 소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문장은 상대가 읽고 싶어하는 문장이다 라고 이제 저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다섯 번 책은요, 끌리는 컨셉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. 네, 여기에는 이제 기존에 있던 사례들을, 히트 상품을 한 17가지에 대한 비밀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책이 조금 두껍습니다. <laughs> 네. 하지만 컨셉을 잡을 때 이 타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타깃을 연구하는데 굉장히 기본적인 것을 다루고 있고요. 소비자를 사로잡는 어떤 매혹적인 컨셉에 대해서 기본을 좀 잘 담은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5권을 추천해 드리고요. 책 홍보는 아닙니다. <laughs> 네. 자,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앞에서 제가 마케터가 추천해 드린 Best 5 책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. 이건 개인차가 많이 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좀 어렵다면 <laughs> 이 책을 좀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책은 이제 제가 직접 쓴 책이고요. 컨셉이라든가 소비자 분석이라든가 더해서 어떤 기획적인 부분까지 해서 디자인까지, 비주얼, 전략적인 것까지 함께 담은 책인데요. 굉장히 쉽고 얇습니다. 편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서 <laughs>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. 자, 마케터가 추천하는 Best 5 책 5가지를 오늘 정리를 해봤습니다. 네. 자, 제 요 책은 링크는 아래 영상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. 자, 여기까지 즐거운 마케팅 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